무명의 평신도 설교자, 화가 빈센트 반 고흐. 미술사에서 빈센트 반 고흐를 빼놓을 순 없을 것이다. 하지만 교회사에서 이 벨기에 광부들의 프란체스코는 지금까지 거의 주목을 받지 못했다. 빈센트는 런던에 처음 머무는 동안 이미 아일워스의 감리교회 예배에 참석했다. 존스 목사의 설교는 그를 매료시켰다. 그는 존스 목사에게 다시 한번 방문하겠다는 편지를 썼다. 빈센트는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름을 받은 것을 알았고 존스 목사가 그에게 일자리를 주선해 줄 수 있기를 바랐었다. 존스 목사는 실제로 빈센트가 자신의 교구에 있는 학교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이 재능 있는 네덜란드 청년은 그곳에서 가르치면서 동시에 평신도 설교자로 훈련을 받아야 했다. 빈센트는 자신이 바라던 목표에 다다른 것처럼 보였다. 그는 동생 테오에게 런던 교회에서의 자신의 일에 대해 편지를 썼다. 그는 이제 목사와 선교사 사이에 있는 직업을 찾은 것에 만족한다고 했다. 검증된 직원을 정규직으로 고용하고 안수하는 것이 당시 감리교도들의 관례였다. 이것은 또 학교에서 가난한 아이들을 가르치고 공부하고 기도하며 성실하게 자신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22살 빈센트의 관점인 것처럼 보였다. 그는 만족하며 동생에게 성경을 읽을 때 사람들은 안전하다고 느끼게 돼 라고 썼다. 하나님과 이야기하지 않고 지나가는 날은 하루도 없지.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려면 아직도 한참 멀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룰 수 있을 거야. 그의 목표는 거룩한 삶이었다. 그리고 그는 희망에 찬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덧붙였다. 나는 주님께서 나의 모든 허물과 부족함과 함께 나를 받아들이셨다고 믿어. 감리교 사역. 빈센트는 교회 일을 하면서 성장해갔다. 그는 병자들을 위로하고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말씀과 기도로 격려하기 위해 가정들을 방문했다. 그리고 설교도 했다. 1876년 10월 그는 동생 테오에게 자신이 리치먼드 감리교회에서 누가복음 4장 18절의 예수님의 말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에 대해 설교했다고 알려주었다.
그는 존 웨슬리가 1739년 들판에서 킹스우드의 석탄 노동자들에게 바로 이 말씀으로 자신의 첫 번째 설교를 했던 것을 몰랐을 것이다. 가난한 자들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파하는 것이 바로 감리교의 신학과 실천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빈센트 반 고흐가 원했던 것과 잘 맞아떨어졌다. 그가 설교를 했던 리치몬드에는 당시 이미 유명했던 감리교 대학이 있었다. 디트리히 본 회퍼는 후에 그곳을 방문하여 깊은 인상을 받았다. 존스 목사가 이끌었던 아일워스 지역의 감리교 사역은 아직 초기 단계였다. 반 고흐가 도착하기 겨우 1년 전에 교회가 세워졌던 것이다. 빈센트는 1876년 전형적인 감리교 방식으로 열렸던 연례축제에 참석했다. 주일 예배 후 월요일에는 아가페 사랑축제가 이어졌다. 그의 말에 의하면 이 축제는 한밤중까지 계속되었고 존 웨슬리가 자신의 교회를 위해 새 생명을 불어넣었던 철야기도, 즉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한 찬양과 간증과 기도가 있는 깨어있는 밤으로 이어졌다. 빈센트는 완전히 만족했다. 그는 동생에게 성경의 어느 장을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개인적인 훈계와 조언이 담긴 편지를 보냈다. 또한 그가 작성한 설교들도 보냈다. 그는 아일워스에서 한 번 설교했고 그 다음은 리치먼드에서, 그런 다음 다시 피터샴 또는 터넴 그린에서 설교했다. 그는 이 지역의 평범한 집회소를 사랑했던 것 같다. 그렇지 않았다면 동생에게 보내주기 위해 이 예배당들을 그리지 않았을 것이다. 그는 런던에 왔을 때 새로운 경험을 쌓기 위해 다양한 교단의 예배에 참석했다. 때때로 그는 구세군 모임에도 참석했다. 한 번은 설교에 너무 감명을 받아서 자신의 장갑과 금시계를 헌금함에 넣기도 했다. 이것은 당시 영국에서 드문 일이 아니었다. 광부들의 선교사가 되려 하다. 빈센트는 설교자로 교회에서 사역하기로 굳게 결심했다. 만약 복음을 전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다면 나는 매우 불행할 거야 라고 그는 바울의 말을 인용하면서 동생 테오에게 썼다. 존스 목사는 1876년 가을 빈센트에게 영국 광부들이 사는 곳에 일자리를 얻어주려고 애썼다. 그것은 빈센트의 마음을 끌었던 일이었다. 그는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갖고 있는 존엄성을 보여주길 원했다.
그 계획은 무산되었다. 평신도 설교자 빈센트 반 고흐는 그런 어려운 일을 하기에는 너무 어리다는 이유로 고용이 되지 않았다. 다시 네덜란드로. 빈센트는 고향으로 돌아왔다. 그의 아버지는 그가 레이덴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길 원했다. 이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빈센트가 입학시험 직전에 대학을 위한 준비 과정을 중단했기 때문이다. 아일워스의 존스 목사는 그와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고 이 재능 있는 청년을 마음에 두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다시 그를 돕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네덜란드로 여행을 왔고 에텐에 있는 부모님 집으로 그를 방문했다. 에텐은 빈센트의 아버지 테오도리스 반고흐가 개혁주의 목사로 활동하고 있는 곳이었다. 존스는 빈센트에 대한 책임감을 느꼈다. 그래서 이 감리교 목사는 개혁주의 부모님과 함께 완고한 빈센트를 위해 다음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의논했다. 그는 빈센트에게 브뤼셀에 있는 복음 전도자를 양성하는 세미나에 참석할 것을 제안했다. 즉석에서 결정을 내린 존스 목사와 테오도리스 반고흐 그리고 그의 아들 빈센트는 브뤼셀로 떠났다. 빈센트는 얼마 지나지 않아 벨기에 남부 보리나주의 광부들 사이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그의 자기 희생적인 헌신을 우리는 노동사제라는 칭호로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소박한 광부의 가족들은 그를 좋아했지만 브뤼셀의 선교 지휘부는 반항적인 노동사제가 아닌 유창한 복음 전도자를 원했다. 그는 이런 기대에 부응할 수 없었다. 그는 정규 일자리를 얻지 못했고 어쩔 수 없이 다른 소명으로 방향을 돌려야 했다. 보리나주 사람들에겐 슬픈 일이었지만 이 사건은 결국 예술계의 행운이 되었다. 화가로서의 그의 경력이 시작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